모든 걸 보여줬다. <coughs> 너무 많이 보여줬는데 이거? 신백성님 들어오시는 거예요?
네.
저희 지금 막 시작했는데 한 판 하실래요?
네.
라면 십 분 컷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녁을 드셨다면 빨리 저녁을 한번 드시고. 아, 나 근데 아홉 시에 약속 있는데? 어, 막판이겠는데?
약속은 원래 삼십 분 정도 늦어도 됩니다.
예? <laughs>
제 약속이 아니기 때문에.
와, 명언. 반장님 몇 시까지예요?
음, 그러게요.
내일 학교?
학교요?
내일 학교 가요?
저 회사원인데요?
와,
<laughs> 뭐지?
멋지다.
와, 둘둘, 둘둘둘둘.
졸업한 지 이 년이나 됐다고요.
관심이 없었다.
뭐지?
아홉 시 출근?
아니요, 열한 시.
와, 이거는,
아니, 열한 시래, 열 시.
열 시?
와, 나 진짜 빡친다 갑자기. 여덟 시 반 출근인데.
<laughs>
어떻게 그런 좋은, 좋은 회사가 있습니까? 저 거기 십 년 다닐 수 있어요.
갓 회사입니다. 진짜 갓 회사.
자숙하시죠.
거기 커피 탈 사람 있으면은, 없으면 저 좀, 저 좀 채경해 주세요.
제가 컴퓨터 하는 직업인데요.
아, 그러면은 님 자리를 뺏겠습니다.
오,
곤란, 곤란.
가 임마.
<laughs> 가임마. 아.
아, 간멜빈 들어서 라인 그거 할걸.
어, 저 공감이다. 땀이 어디 있을까요, 과연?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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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어, 어?
어디 있어?
모임?
바이퍼,
모임? 봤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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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 바이퍼, 갓 바이퍼.
까미요, 까미요.
오, 티모시. 오,
어, 나 저 끌려가요.
배려서. <laughs> 야, 티모시가 다 따고 다니네.
전 따였어요.
야, 와.
괜찮을 것 같네.
횡단 오지겠다.
이거 라인전 쌉 가능해.
이거 라인저 쌉 가능. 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나도 깼다. <laughs>
어, 히카 히카.
어머, 씨발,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스킬 템 줬어.
벌써 시간만 끌어도 타워 말, 날먹 가능.
안 꺼져? 여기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저기 그 도일, 도일 근다, 도일 근다.
어우.
아, 씨발, 놓쳤다.
결, 결계 치면 절대 못 옴.
여기, <laughs> 여기 개멋있다. 반피? 도일 반피? 여기, 여기, 티모시.
그게. 쏴, 쏴, 씨.
어, 저 도일한테 뚜까 맞는 중.
이게. 컷!
도일 녹이는 중.
그렇지!
어, 뭐야, 씨발, 이거 뭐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따! <laughs>
안 꺼져?
아니, 잠깐만, 잡기 했잖아. 아, 잠깐만, 이상한 거 달았어.
어, 어,
이상한 거 달았어.
누가 뭔가 붙이고 왔는데?
<laughs>
어, 방부제 효과가 너무 강력했다.
아, 난 잘 모르겠고.
어, 어머, 어머, 어머. 여기, 가미 와요, 가미우. 여기, 여기. 여기 뭐 와요.
히카가 안 보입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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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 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도일한테 잡혀갈 각인데?
됐다, 됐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안 돼! 우리!
멜빈님 잘 가시고.
뭐야, 이거.
타워 살 돈이 없는데.
어? 여기 그거 있어요. 피자.
얘들아, 너네들이 대신해주면
어?
아! 으아! 어, 씨발, 진짜 방 타고 있었네?
어, 도에 맞았으면 저건 시간만 끌어주면 돼.
오케이, let's go.
근, 근다, 근다.
미쳤다고 바이퍼한테 까부는데? 어, 저, 어, 나 뒷뒤 맞았어.
떨어졌어요?
눈뽕. 아유, 수면이 언제까지 가?
아, 저, 립 때문에.
오, 공 개졌어! 어쩐다.
후!
와. 악몽 봐, 악몽.
어디야, 너.
<laughs> 악몽 봐. 잡았고? 어, 개멋있다.
아무거나.
어우, 근다, 이씨. 어우, 다 달려오는 거 봐.
멋있다.
나한테 초스 썼어. 초스 존나 무섭네. 응, 안 돼. 어우, 불멸자네. 티모시 독임.
아파양. 눈이 너무 아파양.
네, 아픈 거 눈으로 잘 봤습니다.
으악!
어우, 되게 맛있구만. 날먹, 날먹시도. 어,
없네?
뭐 먹었어.
아싸.
날먹 성공. 어, 나, 나 뒤지에요. 정의구현이다. 바이퍼 정의구현.
뭐 지금이랑 같은 걸로.
야, 와, 일로 와. 야, 네.
그렇지! 그렇지!
어, 내가 죽인 것 같아. 꿈이 왔나?
연어 사냥 당했다.
된다.
죽어, 임마. 아, 미안해.
근데 절대 못 옴. 아, 나만 때려.
어, 맞는데요?
저 바이퍼를 참교육시켜야 돼.
멋있어, 멋있어.
전 째게요.
아,
겠다. 어머, 이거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띠?
아, 임마.
너무 빠집시다.
아, 수면.
아, 여기 겨울잠 잔다.
<laughs>
이거 바이퍼 날먹 할 수 있으려나?
어디, 까뮤.
가미요, 가미요, 가미요.
까뮤.
깼다, 깼다, 까미요, 깼다.
안 돼!
아!
개피를.
어, 여기 뭐야, 씨발.
타워가 안 부셔져, 왜?
그렇지!
옆에, 여기 봐. 어, 까미요 나갔다.
일로와, 임마.
아, 근나봐.
<laughs>
공격.
이것이 바로 갓멜빈. 아무것도 하진 않았지만
아무것도 했습니다.
내가 바로 차세대 닥테도이를 뛰어넘을.
멜빈?
엘프다.
누구 나왔어?
용.
응, 절대 못 옴. 이런 이런 젠장할.
이거 임마.
으아.
지금이랑 같은 걸로.
으아.
운발바닥 맞아라.
더 무겁게.
저쪽이야.
와, 천육백 뜨는데?
뭐가요?
일장인데.
지금이랑 같은 걸로.
노클이 천오백이 뜨는데? 이야, 좀 사기네.
엘프가 들어온 건가?
이엑스에스 바이퍼 발사!
아, 불벽 때문에 안 맞았어. 이엠피. 이엠피 맞았으면 엘프 땄는데.
가품, 가품.
어, 경민이 들어왔네?
좀 있으면 아홉 시야.
아, 나 안 그래도 지금 그거 준비하고 있어. 야, 브루스 겁나 재밌는데?
그의 발판엔 제가 있기 때문에 재밌게 놀 수 있는 거죠.
아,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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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 아, 아야!
아, 녹았어요.
아파야!
옆에 여기 둘.
Heal, heal, heal. 그렇지, 힐.
으악!
살려줄게!
어, 어, 감사합니다.
우와! 와라, 시카야.
오, good.
엘프 잡긴 잡았는데. 티샤 피 많거든요? 잘 있어라.
가라! 와우! 히카 찢었어!
깜피.
나락은
와, 히카 뺨 까고 그냥 찢어버렸어. 브루스 사이캐네.
오, 바이퍼.
와, 바이퍼.
내, 역시 내 친구. 내 거다.
와, 바이퍼 미친 거 아니야? 저런 것도 다 막아도 돼.
아니,
우와.
유수, 일장 일모에, 유수, 어, 뭐지, 싫어?
지금이랑 같은 걸로.
보람님 하이요.
재현이 형도 있어요?
예, 채팅창에.
아, 야생의 양양파티.
오, 엘프가 미쳤네.
이제,
오호호.
엘프 그냥 녹아는데?
딱 에스에스 두 번 눌러서 컨트롤 해주니까 알아서 되네.
이제 이거 무슨 뜻인지 아냐? 카톡에 사진 올렸거든?
일본어야?
어,
란추 아바이, 아,
어, 내 바이퍼에 나비 맞아줬어.
추아바, 그리야.
지금이랑 같은 걸로.
물론 처음 듣는 뜻인데? 뭐지? 나 좀 살짝 그런 거 아니야? 오타쿠 언어?
입덕어더라고.
그런 거 같은데?
채팅창에서 왜 다 집에 가고 싶다고.
아, 직딩들.
아, 잡아, 진짜 잡아, 진짜 잡으면은 이거 인정이다, 진짜.
잘 있어라!
내 먹이를 잡아갔어. 아, 내 바, 내 오백 원짜리 친구 바이퍼가. 오, 개무서운 얘기는 저기.
나랑은 다르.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손을 잡아줘.
오히려 바이퍼가,
가자, 도일아!
나랑은 다르고.
바이퍼 사정검이 바뀌라 이엠피 맞아서 효과가 없었다. 어, 쉣.
대단해.
아무거나.
어?
나랑은 다르군요.
역시 혼자 진입해서 혼자 다 진입했다.
그, 반장님 일단 저는 갈 거, 어, 유수님이랑은 더 하시는데 어떡하실래요? 파티.
계산은.